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로 옆에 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 보실 식물은요, 이 콩과에 속하는 1년생 초본인 바로 이 변두콩, 까치콩이라고도 하죠. 이 콩을 살펴보러 왔습니다. 예, 한번 보세요. 콩잎하고 거의 비슷하죠. 어떨 때 보면 이제 칡 잎사귀하고도 좀 비슷한데, 이렇고 꽃이 진 데는 이렇게 콩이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. 콩깍지는 이렇게 있고, 예, 한번 보시고, 콩이 이건 좀 특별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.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, 이런 콩도 있구나 하실 거예요. 이걸 보통 이제 약재로 많이 씁니다. 약재로 많이 쓰는데, 보통 이 약은 백편두라고 그러죠. 백편두라고 그래가지고 몸을 보강하는데 이런 한약재 중에 보조약으로 많이 쓰입니다. 그 보조약으로 쓰이는데요. 그 백편두라는 것은 그 비위계통으로 들어가요. 비위계통으로 들어가서 이 습기를 조절하면서 설사를 멈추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습을 조절한다라는 말이 뭐냐면, 위장에는 뭐 물도 들어가고 국물도 들어가고 반찬도 들어가고 밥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고 소화액도 막 분비가 엄청나게 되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습이 많습니다. 습기가. 예. 물을 안 먹어도 우리가 설사가 나면 막 그 설사 보면 물이 막 찍찍 나오잖아요. 그만큼 그 액체가 많다는 얘기예요, 위장에는. 그 습을 잘 돌아가게 조절을 해주는 게 이 백편두의 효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백편두 같은 경우는 습기를 조절해서 설사를 조절해주고, 여름철 또 감기에 또 많이 씁니다. 여름철 감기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, 여름철 감기는 여름은 덥잖아요. 덥고 습하잖아요. 그런 문제들 때문에 주로 감기 증상이 비슷하게 오기 때문에 그것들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약이 바로 이 백편두, 편두콩입니다. 그래서 이 편두콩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삼령백출산이라고 하는 그런 처방이 있어요. 그 비위계통을 보강하는 그런 처방에도 백편두라는 약재가 들어가기도 하고요. 약콩이라고도 보통은 하죠. 그래서 그렇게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, 콩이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요, 아이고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콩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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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특이하게 생겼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를 말려 가지고 약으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비위계통을 보하고 설사를 멈추고 하는 그런 효과를 띠게 됩니다. 이 백편두가. 오늘은 한번 몸을 보강을 하는 편두콩, 까치콩, 백편두에서 좀 봤어요. 꽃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쭉 핀다라는 거, 저런 식으로 잘 살펴보세요. 마치겠습니다.